아멘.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율법과 복음. 율법과 복음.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근거해서 요전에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부분 저와 여러분 운전하시죠? 운전, 자동차 운전하는데 그 요즘 도로교통법에 어린이 보호구역, 어르신들 장애인 보호구역이 정해졌어요. 노란색을 칠해가지고 그 구역에, 보호구역에 운전을 하면서 차를 몰고 들어갈 때마다 예전에는 쌩쌩 달렸는데 삼십 킬로미터 이상 다니면 어떻게 돼요? 아, 큰일 납니다. 벌칙금 뭅니다. 속도 위반하고 신호 위반 칠만 원, 십삼만 원 부르는 게 값이에요. 네. 그리고 막 스트레스 있죠. 스트레스 받는데 여러분, 그 민식이법 통과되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법이 강화됐어요. 그리고 예전보다 두 배, 세 배 강화돼가지고 이제 운전하는 분들 참 스트레스, 네, 굉장히 불편해. 불편한데 그렇다고 법을 안 지킬 수가 없잖아요. 법을 지켜야 너나 나나 우리 모두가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법을 지켜야 되는데 이 법 아래 산다는 것이 매이거든요. 신경 쓰이고 불편하고 힘들고. 그런데 법은 지켜, 이 지켜라고 한 이 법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여러분 이 성경에서도 보니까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법이 있어요. 율법. 아, 이 율법에 대해서 또 오늘 이 복음에 대해서 한번 저와 여러분이 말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을 처음 믿고 교회 출석하고 지금 뭐 어떤 분은 오 년, 어떤 분은 예수 믿은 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이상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내가 과연 신앙생활 하면서 율법 신앙생활을 하는지 아니면 복음 신앙생활을 하는지 여러분 내 자신을 한번 오늘 이 시간에 한번 돌이켜 봤으면 합니다. 나는 오랜 세월 신앙생활 하면서 내 나름대로는 아, 복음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자부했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나는 여전히 구약의 율법적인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오는 것을 내가 발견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정확히 깨달은 사람만이 복음신앙의 생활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율법과 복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이 말씀, 한국어 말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라. 자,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주어진 것이요. 자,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주어진 것이요 온 것이라. 앞부분에는, 앞에는 주어진 것이요 이렇게 돼 있고 뒷부분에는 온 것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뭐냐면 모세가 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제정한 게 아니에요. 모세가 이 율법을 만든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사람을 택하셔가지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 계명을 전달하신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알게 하신 거예요. 아셨죠? 자, 이 은혜와 진리, 이 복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이 직접, 그분이 그 하나님 되신 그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육신하신 육체의 몸을 입고 오신 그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친히 직접 보여주셨다는 말씀. 그래서 자, 모세는 율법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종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은 다시 표현을 하면 히브리서 삼 장 오 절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 종으로 충성했지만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 집을 맡은 아들로 충성했다. 모세 율법은 종, 노예, 하인이라고 보면 복음은 아들이다 이 말이에요. 하인, 종과 아들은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율법과 복음을 이해할 때 이렇게 종과 아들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아주 쉬워요. 그래서 설명을 드릴 텐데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나라 역사 가운데 고려 말기 조선 초에 황희정승, 황희정승 들어봤죠? 황희정승. 아, 이분이 좌의정, 영의정도 하고 우의정도 하고, 아, 오늘날로 말하면은 국무총리 이상이죠. 부총리, 국무총리. 자, 이 정이품 이상 되면은 대감님 이렇게 불렀어요. 뭐라고요? 대감. 이 신분이요, 엠마이 높은 게 아니에요. 뭐 경찰서장, 뭐 아예 아니에요. 영의정, 정승 정도 돼야 돼요. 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장관, 부총리, 국무총리 정도 돼야 대감님, 대감마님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대감집에, 대감이 어머, 대골 같은 집에 이 대감님이 사시는데 여러분, 그 대감집에 종들이 수백 명이에요. 수백 명. 그래서 대감이 외출을 딱 하시다가 대문 앞에 딱 여봐라! 이리 오너라! 그러면은 문을 종들이 뛰쳐와가지고 삐끄다 열면서 수십 명의 수백 명의 종들이 넙죽 엎드리면서 꾸벅꾸벅, 예? 굽신굽신 하면서 대감님을 이렇게 맞이합니다. 이 종들이요, 종과 그 아들, 대감집의 아들과의 신분을 딱 비교하면 종들은 쇠가 빠지게 죽어라고 일을 해요. 왜? 일을 해야 밥을 줘. 아들은 일을 안 해도 비둥비둥 해도 밥을 줘. 잘 생각해보세요. 종들이 밥 먹는 거 봐보세요. 여러분, 드라마 사극에 딱 보면 종들이 밥 먹는 곳은 딱 정해졌어요. 종들이 기거하는 곳에 칙칙하고 어두컴컴한 데서요, 밥을 먹는데 김치하고 신건지하고 보리밥. 그러니까 양껏 먹어야 돼, 일단. 근데 질은 안 좋아. 근데 아들은, 대감집 아들은 어떻게 먹어요? 빈둥빈둥 놀고 일을 안 하는데도 고기 반찬에 쌀밥에 잔뜩 먹어요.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되고, 먹고 싶으면 먹고, 아무데나 시도 때도 없이. 자, 종들은 우리가 볼 때 너무 불쌍한 거예요. 대감님 눈치를 늘 보는 거예요. 일을 해야 밥을 줘. 일을 안 하면 밥을 안 줘. 자, 아들은 일을 하든지 안 하든지 때가 되면 뜨끈뜨끈한 밥에 종들이 상다리 부러지게 밥상을 내요. 그렇죠? 입는 옷부터 달라.
종들은 광목천으로 짠 아주 희비댁댁한, 에? 볼품없는 그런 옷을 입고, 아들은 때때 옷을 입고 비단 옷을 입고 해요. 그러니까 벌써 신분적으로 확실히 다른가 봐요. 여러분, 종의 신분은 그런 거예요. 항상 눈치를 보고 그 룰을 지켜야 되고 항상 대감마님의 불호령이 떨어질까봐 늘 노심초사, 근심 걱정이야. 예? 혼날까? 아들은 전혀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재산 상속도 마찬가지예요. 종한테 누가 대감이 재산을 물려줍니까? 신분이 천황대? 아들은 아무리 부족하고 모질해도 친자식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대감이 재산을 물려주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 이처럼 누구의 신분이에요? 아들, 하나님의 자녀라 이 말이에요. 구약의 모세 율법은 어떻게 보면 종의 신분이었어요. 하인이었어요. 항상 주눅이 들어있어요. 내가 잘못을 하면 하나님이 내게 귀싸대기를 때리는 무서운 하나님으로 그렇게 우리는 인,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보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은 그게 아니에요. 잘못했어도 용서하시는 하나님, 끝까지 인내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품에 안으시고, 그래, 너의 허물, 너의 죄를 내가 아노라. 괜찮아, 괜찮아. 잘할 수 있어. 힘을 내, 용기를 내. 우리 주님은 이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아들로서 딸로서 인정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대감집 아들은 집 밖에 나가도요, 대감 아들이니까 누구 하나 손을 안 대, 건드리질 않아요. 예, 건드렸다가는 아주 혼쭐이 나. 그러니까 어깨를 딱 펴고, 어허, 우리 아버지가 누군데? 영의정인데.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아들이 되었으니 이제는 신분이 완전히 팔자를 고쳐서 이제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래서 항상 우리가 좋은 일이 있든 슬픈 일이 있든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누리지 못하면 여전히 율법적인 신앙에 사로잡혀가지고 항상 근심 걱정하고 항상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우리가 불안에 떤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항상 마음껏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주님이 주신 그 자유, 신앙의 자유, 그 행복함을 우리가 정말 진실되게 누리는 삶, 누릴 줄 알아야 돼요. 신분이 왕자인데, 공주인데, 예? 왕비인데, 여러분 그렇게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율법적인 신앙, 이 종노예 개념을 가지고 있는 이런 신앙을 이제는 떨쳐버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율법적인 신앙이 뭐냐? 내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야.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말씀을 지켜야지. 내가 이렇게 헌금을 많이 해야지. 내가 이렇게 건축 헌금을 해야지. 내가 이렇게 십일조를 해야지. 안 해도 하나님이 복을 주셔요. 할렐루야. 오해하시면 안 돼. 아, 그러면 안 해, 하지 말라는 <laughs> 말이네. 그 말이 아니라 의미를 잘 깨달으셔요. 내가 뭐를 지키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아니에요. 정말 복음적인 신앙은 예수 안에서 자유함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 기도를 해도, 기도 신앙을 해도 내가 새벽마다 내가 하루도 빠지지 말아야지. 내가 빠지면 안 돼. 그 본인이 하는 거예요. 이거 본인 신앙, 이게 율법적인 신앙이에요. 본인이 막 지키려고 본인이 어떤 틀을 만들어 놓고 안 하면 안 된다고. 누가 아무 말 안 해요. 안 나와도 돼요. 왜? 복음 신앙은 감사 신앙이에요. 기도 생활 왜 하느냐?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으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너무나도 감사하기 때문에 기도를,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오토매틱이에요. 그냥 기도가 하고 싶어. 그냥 예배당에 가서 내가 기도하고 싶고, 내가 막 전도하고 싶고, 내가 막 찬송하고 싶고, 내가 예배하고 싶고 그런 거예요. 율법적으로 정해가지고 내가 이걸 해야지. 안 하면 안 돼. 하나님 혼을 내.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야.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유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아, 여러분 우리가 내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랑을 하면, 내가 어떤 인간의 사랑도 내가 사랑을 하면요, 요즘은 모르겠어요. 전에 저도 그랬어요. 연애를 하면, 사랑을 하면 전화를 딱 해. 한 시간이고 전화를 해. 세 시간이고 전화를 해. 열 시간이고 전화를 해. 전화비가 얼마나 많이 나오겠어요? 에? 전화비가 아깝지가 않아요. 시간 가는 줄을 몰라. 왜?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감사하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헌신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누가 하라고가 아니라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용솟음쳐 올라오는 거예요. 기쁨의 눈물, 감사의 눈물 막 올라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번에 이제 중국 가서 느낀 게 다시 한번 저도 또 은혜를 받은 게, 또 거기 있다가 여기 와다 보니까 조금 식어. 네, 신앙이 식어지는데, 아, 며칠 있었는데 그분들 또 만나면서, 아이 세상에 졸업식 신학교, 지하 신학교 졸업식을 하는데 자기 차를 몰고 열세 시간을 몰고 그, 그곳까지 왔어. 중국 저 남쪽의 강소성, 저 하북성, 그 먼 곳에서 택시를 타고 두 시간, 또 차를 고속버스를 타고 네 시간, 또 차 고속 기차를, 기차를 타고 다섯 시간을 타고 왔대요. 네 사람은 그렇게 왔어요. 나머지는 거기 현지 사람. 그 왜 그렇게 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막 감사가 넘치고 찬양을 하는데도 감동이 있고 울고 그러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니까. 복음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 심령에 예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열세 시간 운전하는 거 피곤하냐 물어봤어요. 안 피곤하냐. 기쁘대. 감사하대. 저와 여러분이 서울에서 차를 몰고 목포까지 차를 몰고 다시 부산으로 가갖고 다시 서울로 가갖고 다시 대구로 와갖고 미쳤습니까? 요즘 누가 졸업식 안 가고 말아. 그렇지 않아요? 왜요? 거기는 중국은 북한은 숨어서 신앙생활하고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는 가운데 눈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핍박하니까 숨어서 찬양하지. 제가 그랬어요. 야, 찬송가 이거 우리 다 부르면 옆집에서 들리면 또 신고해가지고 공안국에서 오고 종교국에서 오고 안전국에서 오면 우리 끌려간다. 큰일 난다. 종교 활동하다가 걸리면 반간첩죄를 적용하겠다고, 예? 이천십팔 년 중국 리커창 총리가 공포를 했어요. 특히 외국 사람. 그러니까 요번에 만약에 딱 걸렸으면 집사님 두 분하고 저하고 두 손 꽁꽁 묶여가지고 끌려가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끌려갈 뻔했어. 근데 하나님 은혜로 잘 왔는데요. 여러분, 어, 우리 한 집사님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야기로만 들었지. 내가 중국에 관광 가고 그때는 몰랐는데 중국의 지하교회 성도들 이렇게 내가 내 눈으로 보고 만나보고 현장에서 같이 예배드리고 함께 참석해 보니까 아, 정말 다르구나. 신앙이 다르구나. 오기를 잘했다. 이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들었을 때 여러분 다음 기회에 한번 가시자고요. 할렐루야. 네. 여기 있으면 아무리 제가 이야기해도 아, 저 이 목사 당신은 뭐 가봤으니까. 근데 여러분 소고기도 먹어봐야 맛을 알아. 그렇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이 한번 그걸 체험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대한민국에 살면서 나태하게 예수를 믿고 있는지 너무너무 편하다 보니까 감사한지를 몰라. 감사한지를 몰라 진짜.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이제 들어온 지 좀 됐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어, 굳어져가. 아니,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같은 하늘 아래 있지만 신앙생활 하는데 저렇게 어렵게 힘들게 하는 가운데 눈물이 있고 은혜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저와 여러분들 이 한 주간 또 신앙생활 하실 때 여러분 어, 때로는요 내 자신을 내 육신을 쳐서 정말 좀 정신 차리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절절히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고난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알도록 내게 충격을 주시옵소서. 어떤 사건이라도 좋습니다. 내게 충격을 주셔서 정말 내가 정신 차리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한번 기도하세요. 그게 필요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랑, 그 십자가의 그 엄청난 사랑이 얼마나 고귀하고 크고 값진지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으로 무장하시는 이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 이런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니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제 자녀, 아들이 되기 때문에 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우리가 상속자잖아요. 그러니까 다 우리 것이라요. 그러니까 주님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정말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모르니까 자꾸 과거로 율법신앙에 매여 있어서 이걸 지켜야지만이, 내가 이걸 헌금을 해야지만이, 여러분, 항상 내 마음에 주님이 계시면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도록 선교도 주님이 해주시옵소서, 목회도 주님이 해주시옵소서, 저희 가정의 문제도 주님 성령께서 저를 붙잡아 주시고 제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이 해주시옵소서. 내가 하려고 하니까 인생이 피곤한 거예요. 내가 목회를 하려고, 내가 사업을 하려고, 내가 자녀 교육을 하려고, 내가 뭐를 끌고 가려고 하니까 내가 힘들어. 그러니까 짜증이 나고 혈압이 오르고 화를 내고, 화낼 일이 전혀 없어요. 열 받을 필요가 없어요. 열 받으면 암 생겨 죽어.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저도 신간이 편합니다. 주님이 하시옵소서. 누가 뭐라 하면 주님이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 말은 못하고 있지만, 옆에 분한테 말은 못하고 있지만 각자 가정에 크고 작은 일들이 있어요. 그게 다 가시고 기도 제목인데 주님 앞에 맡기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느니라. 여러분, 이 땅에 살지만 땅에, 땅만, 세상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세계, 생명 주시는 저 천국의 세계, 그 세계만을 바라보시고 염려, 근심, 걱정 다 내어맡기시고 나에게 아들 신앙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은혜와 진리, 복음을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늘 생각하시고 예수 안에서 나는 신앙적으로 자유인이다. 나는 예수 안에서 행복하다. 나는 예수 안에서 항상 기뻐한다. 그렇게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려면은요, 말씀을 가까이, 제가 늘 마르고 닳도록 입이 아프도록 말씀드리지만 이 성경 말씀을 사모해야 돼요. 가까이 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적어도 한 시간 이상은 기도해야 돼요. 네. 기도 안 하면 마귀가 나를 물어뜯고 나를 잡아들이려고 그러고 나를 유혹하고 이단 사설로 깨이고 범죄하도록 하게 하니, 저와 여러분 이 한 주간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주님과 연합하는 자 되어서 이 한 주간 정말 덩실덩실 덩실덩실. 할렐루야. 저만 덩실덩실하면 안 돼요. 다 덩실덩실. 아멘이십니까? 네. 그렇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 율법의 말씀으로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한 주간도 이 한 달도 아니 일평생 그리스도의 참 진리 복음 안에 예수 안에 거하는 자유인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붙잡아 주시어서 우리가 종이 아니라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된 자녀된 신분으로서 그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 행복한 인생 되어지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총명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항상 진리 안에 아버지 앞에 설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